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찬송가 384장, 찬송가 384장 나의 갈 길 다 가도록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갈 길 다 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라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알 수 없도다. 성령 감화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아멘. 이 시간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 예레미야 31장 23절부터 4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31장 23절부터 40절까지의 말씀 다 찾으신 줄로 알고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31장 23절부터 40절까지의 말씀, 하나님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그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할 때에 그들이 유다 땅과 그 성읍들에서 다시 이 말을 쓰리니 곧 의로운 처소요 거룩한 산이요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 것이며 유다와 그 모든 성읍의 농부와 양떼를 인도하는 자가 거기에 함께 살리니 이는 내가 그 피곤한 심령을 상쾌하게 하며 모든 연약한 심령을 만족하게 하였음이라 하시기로 내가 깨어보니 내 잠이 닳았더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사람의 씨와 짐승의 씨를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뿌릴 날이 이르리니 깨어서 그들을 뿌리 뽑으며 무너뜨리며 전복하며 멸망시키며 괴롭게 하던 것과 같이 내가 깨어서 그들을 세우며 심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때 그들이 말하기를 다시는 아버지가 신 포도를 먹었으므로 아들들의 이가 시다 하지 아니하겠고 신 포도를 먹는 자마다 그의 이가 신 것 같이 누구나 자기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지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기 때문이라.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는 해를 낮의 빛으로 주셨고 달과 별들을 밤의 빛으로 정하였고 바다를 뒤흔들어 그 파도로 소리치게 하나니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니라. 이 법도가 내 앞에서 폐할진대 이스라엘 자손도 내 앞에서 끊어져 영원히 나라가 되지 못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위에 있는 하늘을 측량할 수 있으며 밑에 있는 땅의 기초를 탐지할 수 있다면 내가 이스라엘 자손이 행한 모든 일로 말미암아 그들을 다 버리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이 성은 하나넬 망대로부터 모퉁이 문에 이르기까지 여호와를 위하여 건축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측량줄이 곧게 가렙 언덕 밑에 이르고 고아로 돌아 시체와 재의 모든 골짜기와 기드론 시내에 이르는 모든 고지 곧 동쪽 마문의 모퉁이에 이르기까지 여호와의 거룩한 곳이니라. 영원히 다시는 뽑히거나 전복하지 못할 것이니라. 아멘. 이 새벽 말씀을 묵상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주어진 말씀을 통해 오늘 하루를 살아갈 영의 양식을 주실 것을 기대하며 말씀 앞에 겸손히 나아가는 이 새벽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요, 하나님이 절망과 낙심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소망을 주시는 내용입니다. 그동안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하여서 명하신 모든 심판의 말씀을요, 단단히 지켜보시면서 이스라엘이 헛되이 의지하고 있었던 그 모든 것들을 완전하게 파괴하고 뽑고 부수어 버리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거니와 심판은요, 새로운 시작의 출발점이었습니다. 모든 심판이 끝난 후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회복의 역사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하고 있는 것이 바로 오늘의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은요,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서 볼 겁니다. 첫 번째 단락은요, 23절부터 30절까지의 첫 번째 단락인데요. 주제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회복을 약속해 주시는 부분입니다.
23절 말씀을 보시면요, 하나님께서 포로로 잡혀간 유다 백성들을요, 다시 돌아오게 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루살렘은 다시 하나님의 거룩한 산으로 회복될 것이고 하나님의 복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이어서 24절부터 29절에서는 그때 이스라엘 백성이 누리게 될 행복과 평안에 대해서 설명해 주십니다. 모든 심판이 끝나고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포로로 잡혀가기 전처럼 함께 모여서 오순도순 살아가며 많은 가축도 생겨서 풍족하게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오랜 포로 기간에 지친 자들에게 새 힘을 주실 것이고요, 굶주려서 약해진 자들을 배불리 먹이실 것입니다. 그들의 피곤한 심령을 상쾌하게 하시고 연약한 심령을 만족하게 하시겠다라고 약속해 주십니다. 그러면서요, 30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아버지의 잘못을 아들에게 돌리지 않겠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조상의 그 잘못을 후손에게 적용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시고, 오히려 이제 후반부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세워주시고 새로운 언약을 맺어주시겠다라고 하십니다. 그게 바로 두 번째 단락입니다. 31절부터 34절까지의 말씀인데요. 두 번째 단락의 주제는 하나님께서요, 옛 언약을 파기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새 언약을 맺어 주시겠다라는 겁니다. 31절과 32절을 보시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새로운 언약을 맺으실 것이다 라고 약속하세요. 이 새 언약은요, 옛 언약과는 다르다라는 거죠. 여러분, 여기서 나오는 이 옛 언약은요, 출애굽기 19장에 나오는 옛 언약입니다. 시내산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맺었던 언약이죠. 이 언약을 통해서요, 하나님은 사실 이스라엘의 남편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스스로 이 언약을 깨트려 버린 것이죠. 스스로 이 언약을 깨트린 이스라엘은요, 스스로의 불행을 자초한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자신과의 언약을 깨트린 이 이스라엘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징계하시고 다시금 돌이키게 하신 다음에 새 언약을 맺어주시는 것이지요. 그리고 이 새 언약이 옛 언약과 다른 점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들 이제 좀 살펴볼 건데요. 이 부분이 오늘 본문에서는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옛 언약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사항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출애굽기 19장 5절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언약을 지켜야만 했던 것이죠. 십계명 돌판에 있는 그 모든 것들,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 그 모든 율법들을 잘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된다라는 거예요. 요구사항이 있습니다. 그런데 새 언약은요, 이스라엘에게 어떠한 요구도 하지 아니하십니다. 그리고 또 다른 점이 33절에 나와 있는데요. 옛 언약은요, 돌판에 그 말씀이 새겨졌는데 새로운 언약은요, 바로 그 하나님의 말씀, 동일한 말씀 토라가요, 사람들 마음 안에 새겨진다라는 것입니다. 돌판에 있던 말씀이요, 이제는 백성의 마음속에 심겨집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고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면서 일어나는 놀라운 변화가 34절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알게 된다라는 거예요. 새 언약을 맺음으로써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오면 하나님을요, 자연스럽게 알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요, 하나님을 알라라고 말할 이유조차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게 된다. 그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요, 죄사함을 받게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기 때문에요, 이 새 언약이야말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요, 복음의 소식인 겁니다. 왜 복음입니까? 이스라엘 백성이요, 그동안 실패해왔잖아요. 실패해왔지만 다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을 축복하신다라는 게 아니기 때문이에요. 그들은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죄를 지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와 그분의 무궁하신 사랑으로 옛 언약을 파기한 그 이스라엘 백성에게 새로운 언약을 맺어주시겠다라는 거예요. 조건이 아니라 은혜로 이렇게 하시기로 하나님이 작정하신 거죠. 동기와 조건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으로 인해 맺어진 일방적인 약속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약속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된다고요? 그들이 하나님을 알게 되는 거예요. 죄사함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인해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된다라는 것. 이게 그 새 언약 안에 들어있는 중심 내용이기 때문에요. 여러분, 이것이 곧 이스라엘에게 복음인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 단락을 이제 살펴볼 건데요. 35절부터 40절이고요. 하나님이 새 언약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에게 영원한 약속을 주시는 것을 담고 있습니다. 35절부터 36절을 보시면 하나님은 해와 달과 바다의 질서를 세우신 것처럼 이스라엘을 영원히 유지시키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러한 하늘의 땅과 질서가 모두 바뀌지 않도록 하나님이 책임지고 보장해 주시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도요, 항상 하나님 앞에서 멸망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약속으로 도장을 꽝 찍어 주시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본문 전체를 한번 살펴봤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 성문교회 성도님들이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는 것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새 언약이 무엇인가라는 것입니다. 새 언약은요, 옛 언약과의 세 가지 큰 차이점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 차이점은 무엇입니까? 옛 언약은요, 조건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새 언약에는요, 무조건적인 은혜뿐입니다. 두 번째로는요, 옛 언약은 말씀이 외부 돌판에 새겨져 있었다면 새 언약은요, 우리 마음속에 그 말씀이 들어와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옛 언약은요, 혜택이 뭡니까? 그 말씀을 지키면요, 땅과 번영, 번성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새 언약은요, 하나님을 아는 것과 죄 용서가 부각돼요. 물론 땅과 번영의 약속은 덤으로 같이 가져가는 겁니다. 그러나 더욱더 우리에게 귀하고 중요한 하나님을 아는 것, 그리고 우리의 죄를 용서받는 것이 새 언약 안에 들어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요, 옛 언약을 파기하고 남편 되신 하나님을 배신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요, 새 언약을 통해서 무조건적인 은혜로 그들을 품으시고 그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심으셨습니다. 마음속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을 알게 하실 뿐만 아니라 그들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스라엘에게 이러한 새 언약을 주신 하나님께서요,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도요, 동일하게 새 언약을 주신 겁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내지 못하는 우리들을요, 포기하지 않으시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무조건적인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 안에 성령 하나님을 주셔서요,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죄인인 우리가 회복되어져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의인으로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받아 누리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의 약속은요, 결코 변하지 않습니다. 옛 언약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파기했지만요, 하나님의 약속은요, 한치의 흐트러짐도 없고 새 언약으로 그 약속을 끝까지 이행해 가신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은요, 여러분, 그래서 영원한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은요, 영원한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은 이러한 영원한 소망과 하나님 사랑과 축복 가운데 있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문교회 성도 여러분, 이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기억하시고 그분의 새 언약을 굳게 믿으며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살아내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이요, 우리에 의해서 생긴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사랑하심으로 이루어진 결과라는 것을 고백하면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새벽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의 삶 속에 적용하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이 말씀이 우리의 이성 가운데 잘 정리되게 하시고 우리 마음속 깊숙한 곳에 심겨지게 하시며 우리의 삶 가운데 아름답게 피어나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편지요 향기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죄인인 우리에게 새 언약을 통해 무조건적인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죄 사함을 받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 신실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신뢰하고 주님만을 소망 삼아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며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사랑하는 성도들의 기도를 주님께서 들으시고 그 기도에 응답하시되 우리가 감히 상상조차 하지 못한 방법으로 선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행복 가득한 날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의 신랑 되시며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기도의 제목은 첫 번째, 새 언약으로 우리에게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며 감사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기도하시고요. 두 번째입니다. 우리 마음에 새겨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기도해 주시고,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우리 성문의 가족들이 금요기도회를 통해 하나님께 뜨겁게 기도하게 하시고 기도의 선한 역사를 경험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세 가지 기도 제목 놓고 함께 기도하고 개인 기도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 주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에 불러주셔서